용서하고.
조카 씨발! 누가 뭘 알아! 그 여자 뻑하면 술 처먹고 미친년처럼 뺐던 것도 모자라서 지 새끼 내다 버린 인간이야. 내가 그 기억 때문에 평생 발목 잡혀서 인생 시궁창같이 처박혔던 걸 네 눈으로 똑똑히 봤으면서 뭐 용서? 여기까지. 이제 내 인생 그만 넘어와. 부탁이다.
이제 할 거야.
어, 이거 다, 다 이거? 내가 그래 너, 너 집에 가야지. 어메, 어메, 집에 가자. 내 새끼, 어메가, 어메 같지 않을게. 어메, 어메가 이제 너는 안 할게. 그 백길동 거기는 초등학생 부모들이 제일 많이 사는 데니까 주기 전에 한번 꺼내서 얼굴 보고 직접 눈앞에서 확인시켜줘. 어, 꼭? 이게 정영이 듣고 있니? 너 학부모들이 지새끼들한테 얼마나 유난 떠는지 몰라?
네, 알겠어요.
아휴, 아휴. 모르는 사람들 사이에서 정신없이 보냈는데 끝나고 나니까 갈 데가 없더라고. 그때 갑자기 네 생각이 났어.
왜?
네가 가버렸을 때도 되게 쓸쓸했거든. 어머니, 그렇게까지 말씀하시면.
무슨? 아이고, 뭐 고생을 해봤어야 알지.
어머니, 지금 김성남 돈 벌러 간 거 아니고 또 헛짓거리 하러 간 거예요. 시집와서 여태까지 집안일 다 한 게 누군데요. 좀 서운한 것 같아요.
서운? 지금 대드는 거냐?
어머니 진짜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